안녕하세요. 골라먹자입니다. 오늘은 맛집 카레보다 더 맛있는 카레를 만들 거예요. 온 가족이 깜짝 놀라 극찬해준 카레 레시피 지금 시작합니다. 감자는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깍둑 썰어줄게요. 호박도 감자 사이즈로 썰어주세요. 당근의 식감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당근은 좀 잘게 썰어줄게요. 카레에 꼭 필요한 양파는 다른 야채와 잘 어울리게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 돼지고기와 함께 볶아줄 거예요. 돼지고기는 핏물을 제거해준 앞다리살 250g 준비했습니다. 근막이나 기름이 많은 부분은 제거해 주겠습니다. 다른 야채와 잘 어우러지게 깍둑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돼지고기의 진한 육수 국물이 카레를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깜빡해서 빼먹을 뻔한 새송이 등장입니다. 식감이 탱탱하고 고기처럼 쫄깃한 식감의 새송이 버섯은 카레와 잘 어울려 국물에 진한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야채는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예열된 팬에 식용유 2큰술 두르고 돼지고기의 잡내를 잡아줄 마늘을 넣어주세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강화에 좋은 돼지고기 넣어주고 양파도 넣어주세요. 양파의 단맛은 돼지고기의 누린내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파가 투명해지고 돼지고기의 겉면이 익으면 당근, 양파, 호박을 넣어줍니다. 골고루 잘 볶아주세요. 생수 700ml를 넣어주고 뚜껑 덮어 15분 끓여줄게요. 한번 끓어오르면 말끔하게 거품을 걷어주세요.
이렇게 끓여주면 카레 맛을 업시켜줄 감칠맛 나는 육수가 됩니다. 양파와 새송이 버섯 넣어주고 물 200ml 추가해서 5분만 끓여줄게요. 양파와 새송이 버섯은 식감을 내려고 나중에 넣어준 겁니다. 야채가 물에 찰랑하게 잠겨야 돼요. 카레가 들어가면 걸쭉해져요. 뚜껑 덮어 한번 끓어오르면 카레를 넣어줍니다. 카레 덩어리가 잘 풀리도록 저어주세요. 카레가 몸에 좋은 거 다 아시죠? 카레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줄여준대요. 카레 덩어리가 다 풀어지면 뚜껑 덮어 약불에서 3분만 뜸을 들여주세요. 뜸 들이는 거니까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맛집보다 더 맛있는 식구들이 극찬하는 카레가 만들어졌습니다. 흰쌀밥에 야채가 듬뿍, 고기도 듬뿍, 고퀄리티 카레에 브로콜리로 예쁘게 플레이팅 해주면 맛있는 명품 카레 완성! 건강에 좋은 카레 여러분도 만들어 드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